몸속의 활성산소는 만병의 근원이다.
안녕하세요. 국내 최초 특허받은 황토마당 어싱닥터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무병장수를 꿈꾸지만 온 가족과 함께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것이 바로 건강입니다. 그러나 순간의 선택은 나의 건강과 온 가족의 행복을 좌우합니다. 지금 맨발 걷기 운동은 전국으로 열풍을 넘어 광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럼 왜 맨발 걷기를 할까요? 맨발 걷기의 핵심은 바로 땅과의 접촉, 어싱입니다. 그동안 많은 환우분들이 SNS를 통해 본인의 어싱 치유 사례를 직접 소개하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어싱이 내 몸을 살렸다는 증언입니다. 그럼 황토마당 어싱닥터는 왜 특별할까요? 야외 황토길의 단점을 보완하여 실내용으로 개발된 황토 어싱머신입니다. 각종 무기물과 원적외선이 풍부한 황토와 어싱의 기능을 결합한 하이브리드 제품으로 계절에 관계없이 추울 때나 더울 때나 24시간 내내 실내에서 편안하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특징으로 노약자나 장애우, 심신질환자도 실내에서 야외처럼 어싱할 수 있는 획기적인 시스템입니다. 그러나 지금 당신의 몸은 자연과 단절되어 있지 않나요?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셔야 합니다. 지금부터 바로 온 가족이 황토마당 어싱닥터로 실내 어싱을 시작해보세요. 여보, 당신의 건강은 안녕하신가요? 우리 두 사람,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제일입니다. 살다 보면 스트레스와 잘못된 식생활로 활성산소가 많이 발생하는데 미국 존스홉킨스 의과대학 발표 논문에 의하면 지구상에서 인류를 가장 힘들게 하는 질병의 90%가 몸속의 활성산소 때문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유해 활성산소는 신체 주요 부위의 장기를 공격, DNA가 변형되면서 암, 당뇨, 심혈관 질환 등 각종 질병을 일으킨다고 해요. 그러나 활성산소를 중화시켜주는 특허받은 황토마당 어싱닥터가 여기 있잖아요. 여보, 지금 바로 어싱닥터로 온 가족의 건강을 지킵시다. 황토마당 어싱닥터는 대지의 자유전자를 황토 블럭 어싱 시스템으로 유입시켜 잃어버린 음전자를 서로 만나게 해줌으로써 전자가 결핍된 세포들은 안정을 되찾고 활성산소는 중화되어 각종 질병 치유에 도움을 주는 신개념 어싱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누구보다 건강의 소중함을 잘 알기에 황토마당 어싱닥터는 오랫동안 집요하게 연구했습니다. 황토마당 어싱닥터는 계절과 시간에 관계없이 24시간 내내 자유롭게 실내에서 편안하고 안전하게 맨발만 황토에 올려놓으면 자동으로 어싱이 되는 획기적인 시스템입니다.
자연에서 온 황토와 힐링 에너지 어싱 효과. 황토마당 어싱닥터는 자연과 하나 되는 치유의 순간을 여러분께 선사합니다. 황토마당 어싱닥터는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하는 피톤치드 가득한 일본산 히노키 원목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아울러 황토마당 어싱닥터는 도심 속 자연 에너지 100% 순수 천연 고창 황토로 인증기관 품질 승인 제품입니다. 우리 모두 바쁜 일상 속에서 황토 어싱으로 하루의 피로를 풀어보세요. 특허받은 제품 황토마당 어싱닥터는 비교할 수 없는 기술력으로 모든 분들의 건강만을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생각하는 황토마당 어싱닥터는 쿠팡, 옥션, 지마켓, 11번가, 스마트스토어, 롯데온에서 만날 수 있으며 자세한 문의는 고객센터 080-070-0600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